작업복 바지를 간단하게 수렇게 수선하는 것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처음에는 바지 기장을 얼마만큼 올릴 것이냐를 보고 이렇게 재고 이제 바지 기장부터 먼저 자릅니다. 항상 지 기장에서 일 인치 반을 살려 놓습니다. 일단 바지 기장부터 먼저 자르고요. 자, 이렇게 모양을 딱 보시고 작업복이니까 굳이 양쪽으로 줄일 필요 없습니다. 한쪽으로만 줄이겠습니다. 무릎선 기준이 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미디 길이에서 한 십이 인치 정도 위치나 십이 인치 반, 보통은 십이 인치 정도만 하면 되는데 이분은 약간 키가 크신 분이네 보니까. 그리고 일 인치 반 기장 올리고 이분은 칠 인치를 해달라 그랬어요. 그래서 많이 줄여야 됩니다. 이렇게 요 미디 여기서 여기 삼 인치 위치를 이렇게 딱 맞추십시오. 맞추시고 스무스하게 이렇게 끄시면 됩니다. 자연스럽게 나오게끔 이렇게. 그리고 무릎선을 한번 재봐 보세요. 팔 인치 반 났네요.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끄십시오. 보셨죠? 스무스하게 미디 삼 인치 위치에서 제일 밑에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을 기준을 해가지고 작업복은 스무스하게 이렇게 끄시면 되겠습니다. 바지가 이상 안 하느냐고요? 한 개도 이상 안 합니다. 작업복 바지는요, 괜찮습니다. 지금 이 바지통하고 이 바지통하고 지금 다르게 나와가지고 하나는 좀 많이 줄어지고 하나는 좀 작게 줄어지고 그렇네요. 바지통이 다릅니다. 그런 거 상관 안 하셔도 되고요. 작업복은 요렇게만 해줘도 괜찮습니다. 뭐 양복이라든지 비싼 바지 같으면 이렇게 수선하면 안 되겠죠. 큰일 납니다.
작업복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같이 줄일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끝니부 스티치가 꽤 나아졌습니다. 이것을 양쪽으로 같이 줄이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건 가격이 비싸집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안쪽으로만 줄이겠습니다. 근데 손님이 가격이 비싸도 같이 줄여달라 그렇게 하시면은 돈을 많이 받고 같이 줄여주면 되겠죠. 근데 작업복이라서 한쪽으로만 줄여줘도 됩니다.
통이 칠 인치입니다. 칠 인치. 기장은 줄자로 재서 그대로 하면 되고요. 줄자로 재서 손님이 원하는 기장. 자, 요렇게 시접이 많이 남았습니다. 요 시접을 오버로크로 쳐서 네, 시접 정리를 해가지고 수소단을 말아베이면 끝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일단 시접을 오버로크 처리를 해가지고 오겠습니다. 오버로크 처리를 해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자, 이제 바지 단을 겠습니다. 바지 단을 박을 적에는 옷을 바로 이렇게 해놔놓고 박이는 게 수롭습니다. 이 실을 바꿔가지고, 네. 밑에 실이 옷무대로 나와요. 옷무대라 하면은 옷 겉을 옷무대라 그럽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어서 네, 박으면은 밑에 부분은 회색 실이 박아집니다. 위에는 검은 실로 했습니다. 자, 회색 실이 나왔죠. 이렇게 해서 작업복 통 줄이고 기장 올리는 수선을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안으로 다리시고, 자, 이렇게 작업복 바지는 한쪽으로 해도 이상하다든지 보기 싫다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으로 했지, 작업복 바지 아닌 다른 바지들은 이렇게 한쪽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작업복 바지는 이렇게 한번 다리면 이렇게 이제 끝이 나겠습니다.